제가 귀가 밝은 편인데 너무 멀어서 잘 안 들리나 봐요. 아, 여기 나, 나오는 거구나. 배고프죠? 저도요.
카메라가 어디 있는? 아, 저기 있군요.
세영 씨가 사진을 찍고 있네요. 디오 씨, 디오 씨, 춥죠?
네? 아니요, 전 춥지 않아요.
춥잖아.
안 추워요.
추위 잘 타지 않아요?
추위 하나도 안 타는데?
그쵸?
네. 찬열, 찬열 씨 추위 잘 타잖아요.
그럼 더, 예? 아, 전 추위 안 타죠. 전 더위를 잘 타죠.
추위 타는 것 같은데?
아, 저 추위 잘 안 타요.
타는 것 같은데?
아, 저 추위 잘 안 타요.
<laughs> 찬열이 추위 잘 타요.
<laughs> 아니요. 저는 추위를 조금 타요.
아침에 일어나면 맨날 어우 추워 막 이래요.
그리고 디오는 손을 타죠.
뭐라고요?
죄송합니다. 이해했어요?
보이세요?
네?
보이시나요?
정유 형, 말 좀 하세요. 말! 너무 갔나요?
시
안 돼요. 다시.
왜 그래, 왜 나한테?
민석이 형 춥죠? 어, 기자회견인가요?
아니요, 나 안 추운데요.
네, 어,
찬열 너 무시당했어요.
한 말씀 해주시죠.
한 말, 어, 형이 입술에 한 마리 나오는 거 진짜 힘들다.
저를 무시하는 건가요? 레이 형, 춥죠?
네. 좋아요.
그렇죠?
네.
감기 걸렸어요?
아니요?
감기 조심하세요.
네. 아, 근데 우리 멤버 진짜 너무 저한테 잘해줘요. 너무.
그렇죠. 누가 제일 잘해줘요?
어, 다 잘해줘요.
그 중에서 한 명만 뽑자면?
진짜. 이수만 선생님 잘해줘요.
아, 네, 그렇습니다. 잘해줘봐야 소용없습니다.
왜 그래?
<laughs> 농담이에요. 제가 계속 마이크를 잡고 있으니까 <laughs> 카메라에 계속 나오는데, 네, 어, 어, 뺏겼네요. 다 찍었어? 으르렁 씨디가 이쁜 것 같아요? 아니면 늑대와 미녀 씨디가 이쁜 것 같아요? 으르렁? 그럼 으르렁 씨디가 이쁜 것 같아요? 늑대와 미녀가 이쁜 것 같아요? 마마가 이쁜 것 같아요? 마마요? 알겠습니다. 다음 앨범도 그렇게 마마처럼.